제십사 장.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엔 하지 말자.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곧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혼니부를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혼니부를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베드로는 아랫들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앞들로 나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오늘의 말씀 마가복음 십사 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예수님을 배신하고 부인했던 제자 둘이 나옵니다. 바로, 바로 베드로와 가룟 유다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였고 재정을 담당했던 가룟 유다 또한 열두 제자들 중에 가장 신임을 받았던 사람이었을 겁니다. 이 둘은 예수님을 잘 따르던 자였지만 안타깝게도 그토록 사랑하던 예수님을 배신한 자이기도 합니다. 베드로는 닭이 울기 전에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하였고, 가룟 유다 역시 은 삼십 냥에 예수님을 팔아넘겨버렸습니다. 그들은 모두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그들의 운명은 달라져 버립니다. 그 이유는 베드로는 마지막에 회개했지만 유다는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죄를 깨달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는 유다는 자신의 몫을 스스로 나무에 매달아 죽는 비극적인 결말을 맺게 됩니다. 이 두 사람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회개의 중요성입니다. 하나님은 진심으로 회개하는 자들에게는 새로운 길, 새로운 문을 열어주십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자들에게는 문마저도 닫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내 자신이 진심으로 회개하여 구원에 들어섰다고 이 회개의 삶도 끝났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회개는 날마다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구원에 대한 회개가 아니라 순전한 거룩에 도달하기 위해 이 회개는 끊임없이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되는 나의 모든 행동을 깨닫고 고백하며 그것을 없애달라고 기도하고 그것에 해방되기를 적극적으로 회개하며 간구하게 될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가룟 유다는 왜 이렇게 비참한 죽음을 맞이해야만 했을까요? 그 첫 번째 이유는 돈을 예수님보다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돈은 일만 악의 뿌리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 말은 돈을 벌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고 주님보다 돈을 사랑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돈과 주님을 겸하여 섬길 수는 없습니다. 어거스틴은 하나님은 사랑의 대상이지 이용의 대상이 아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이용하고 돈을 사랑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원숭이를 잡는 방법을 아십니까? 코코넛을 따서 그 안에 있는 것을 다 뺀 다음에 원숭이 주먹이 딱 들어갈 정도의 크기로 입구를 만들고 그 안에 오렌지 하나를 넣어 놓으면 다 된다는 겁니다. 원숭이가 오렌지를 잡고 있으니까 주먹만한 크기에서 손이 빠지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오렌지를 빼려고 하루 종일 안간힘을 쓰다가 결국 사냥꾼에 의해 잡혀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외에 다른 것을 붙잡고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돈이라는 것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시는 것이지 내가 붙잡으려고 어리석은 원숭이처럼 발버둥 치면 결국 마귀의 올매에 걸려 모든 것을 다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유다는 정직하지 못했습니다. 거짓된 말과 행동이 더 자연스러울 정도로 완전히 거짓이 그에게 인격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미 예수님을 팔았는데 그 이후에도 저는 아니지요, 전 배신한 자가 아니지요 라며 예수님께 아무 꺼리낌 없이 행동했습니다. 대부분 거짓말을 하게 되면 얼굴이 빨개지거나 행동이 부자연스럽기 마련인데 유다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양심을 팔고 육신을 팔았기에 아무런 가책도 느끼지 못했던 겁니다. 유다는 정직하지 못했고 거짓된 자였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잡혀가실 때 제자들이 혼비백산할 때 유다만 천천히 예수님께 걸어가 볼에 입에, 입을 맞출 수 있었던 겁니다. 일제시대의 식민지였을 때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망한다면 일본 때문이 아니고 우리의 거짓말하는 습관 때문에 망하는 것이다. 요즘의 세상은 이 세상을 어떻게 정직하게만 살아, 어떻게 거짓말하지 않고 돈을 벌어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 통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예나 지금이나 정직한 자, 거짓이 없는 자를 쓰시고 그의 삶을 완전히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이랜드 사장 박성수 씨는 정직 때문에 하나님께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는 천구백팔십 년에 이평 난짓한 옷가게에서 시작해서 지금의 대기업 이랜드로 성장하기까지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된 가치관들과 돌아가더라도 바른 길을 가는 것이 지름길이라는 경영 철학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내 인격에 깊게 파고 들어와 나가지 않고 있는 아름다운 성품들이 무엇이 있으십니까? 내 안에 주님이 계셔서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드러나고 있는 그 무언가를 소유하고 계십니까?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로, 특별히 거짓에 치우치지 않고 그 누구보다 정직한 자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의 공동기도 제목은 코로나의 종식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로부터 성도님들의 건강을 지켜달라고, 또 코로나로부터 자유하게 하시고 예배 자리에 담대히 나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험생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수험생의 이름은 광민구, 구유진, 김성재, 김수민, 김시온, 김은혜, 류승철, 박도연, 서현우, 오채원, 이명석, 이희도, 최민규입니다. 십일월 칠일 월요일부터 십이일 토요일까지 진행되는 가정회복과 자녀 축복을 위해 위한 특별새벽기도에 많이 참석해 주시고, 이번 주는 담임 목사님께서 말레이시아 진간 선교교회에 집회 참석 중이시기 때문에 모든 일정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시간 주님께 나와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세상을 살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로 또 특별히 거짓에 치우치지 않고 그 누구보다 정직한 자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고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고 주님을 굳건히 붙잡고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가 하루속히 종식되길 원합니다. 어려운 시간 중에도 믿음 잃지 않고 주님 붙잡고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로부터 교회와 성도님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배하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말씀 선포하실 때마다 먼저 은혜에 가득 채워주시고 선포되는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이 마음 문이 열리고 그 말씀을 붙잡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며 현재 말레이시아 진간 선교교회에서 집회 중인 담임 목사님의 모든 일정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아이들의 믿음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말씀으로 자라고 기도로 성장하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암으로 치유받고 있는 박재순 권사님, 유은영 권사님, 김시아 권사님, 이영숙 권사님, 오유미 성도님, 박서연 청년, 유겸이 청년 주님 깨끗이 치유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투석 중인 성도님들, 사고로 입원 중인 성도님들 힘을 더해 주시고 우울증, 공황장애, 불면증 겪고 있는 성도님들에게는 평안함과 위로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수험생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어떤 실수도 생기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새벽마다 일천번제 드리며 간구하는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